사랑하고 축복합니다. 2025년 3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복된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좁은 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3장 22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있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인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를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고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좁은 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좁은 문은요, 24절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7장에서도 13, 14절에 비슷한 말을 하셨어요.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설명하고 있죠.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세상에서는 우리는 흔히 넓은 문으로 가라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길은 좁은 문으로 가라고 철저하게 반대로 말씀하고 있지요. 성경을 읽고 묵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경은 세상과 철저하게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처음으로 설교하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하신 그 산상수훈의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철저하게 세상의 이치와 세상의 가치관하고는 정반대되는 길, 즉 거꾸로 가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의 의미는 정말 많은 영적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라는 것은요, 구원의 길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넓고 편한 길이 아니라 좁고 어려운 길임을 강조하셨다라는 것이죠. 신앙생활이 세상의 유혹이나 자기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희생과 대가 지불과 헌신이 꼭 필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신앙에는요, 노력과 결단이 꼭 필요합니다. 힘쓰라라는 오늘 이 말씀의 헬라어의 근본적인 단어는 힘겹게 싸우다, 애를 쓰다라는 의미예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죄와 싸우고 세상의 유혹을 이겨내도록 보이지 않는 힘에 대해서 저항하고 나 자신을 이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절로라는 것이 아니라 결단하고 힘쓰고 싸워야 하는 과정이 우리에게 필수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영적 전쟁이라는 것을 틀림없이 알아야 합니다. 전쟁입니다. 힘겹게 싸워 이겨야 하는 것이지요. 성경의 말씀에 보면 이 좁은 문을 의미하는 비슷한 말씀의 내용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마태복음 16장 24절 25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삶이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쉬운 길이 아니며 희생과 헌신이 필요하다. 하지만 이 길에 가는 자는 참된 생명을 얻는다. 자기를 부인해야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저절로 자기 부인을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죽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죽고 예수님의 뜻에 순종할 때 우리는 좁은 문, 좁은 길로 갈 수 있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길, 즉 자기 부인, 이것이 바로 좁은 문으로 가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좁은 문의 의미는요, 사도행전 14장 22절에 또 많은 환난을 거쳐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도행전 14장 22절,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사도 바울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이 고난과 환난의 과정을 포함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은 고난과 시련이 따르지만 결국은 천국으로 인도한다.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많은 물고기들을 보십시오. 쉬운 방법이 아닙니다. 온 힘을 다합니다. 많은 고통과 아픔과 힘듦을 동반하는 것이죠. 그렇게 살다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천국의 길로, 하나님 나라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좁은 길을 간다라는 것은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라는 것을 전제합니다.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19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은 세상의 가치관과 반대되는 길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때때로 세상에서 미움을 받고 핍박을 받는 삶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디모데후서 3장 12절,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예수님에 따르는 삶은 쉽지 않습니다. 박해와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린다면 이 박해와 어려움과 세상에 주는 모든 문제와 아픔들을 견뎌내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좁은 길을 과정 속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좁은 길을 가는 고난도 은혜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빌립보서 1장 29절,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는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신앙의 길에서 겪는 고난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는 겁니다. 믿음의 길은 쉽지 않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의 길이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라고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히 예수님을 알고 있다고 해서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구원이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믿음과 회개와 순종의 삶이 함께 동반되어져서 단순한 종교적인 행위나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좁은 문, 바로 그 좁은 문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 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9절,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좁은 문은 다름이 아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알고 따르는 길을 의미합니다. 쉽지는 않지만 여러분, 이 길은 영생으로 인도하는 길, 영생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이 말씀은 천국 가는 길이 쉽지 않으며 진실한 믿음과 헌신이 필요함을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편안함을 쫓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삶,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 힘들지만 그 끝에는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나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좁은 문, 좁은 길로 걸어가는 그 여정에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혼자 잘 해보거라 이렇게 보고만 계시는 것이 아니지요. 성령님을 우리 안에 함께하게 하셔서 우리가 말할 것을 생각하게 하시고 우리가 고난 중에 힘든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중에 우리에게 생겨나는 모든 일 가운데서도 당신의 뜻을 알게 하시고 이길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가는 길은, 우리 삶의 여정은 좁은 문으로 좁은 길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길 가는 동안 우리 주님이 동행하시고 이 길 가는 동안 믿음의 성도들이 함께 손을 잡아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앞에서 끌어주는 것.
이 문으로 들어가 이 길로 가는 그 끝에는 우리 주님이 예비하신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와 영원한 생명이 기다리고 있음을 확신하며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의 은혜가 너무 감사하며 그 감사와 기쁨으로 이 좁은 문, 좁은 길을 걸어갈 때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다른 곳에 한눈 팔지 않게 하시고 호흡을 가파르고 호흡을 바르게 하여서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이 길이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넉넉히 완주할 수 있는 그 길과 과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길을 걸어가면서 때로는 숨이 찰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몸이 힘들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이 무거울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좁은 문, 좁은 길로 걸어가는 이 여정 가운데 주님 나와 함께하고 계시니 함께하신 그 주님이 내게 응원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위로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끝까지 이 좁은 길과 좁은 문으로 행하는 그 길을 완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함이 가장 큰 기쁨임을 알고 오늘 이 하루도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가실 우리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